그냥 일반 서브에 가가지고 부서브에서 해볼까요? 아, 진짜 부서브에서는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 핑 너무 심해. 핑 너무 심해요. 들어올 수 있는 사람만 좀 들어와 볼래? 한 명씩 싸워줄게. 한 명씩 싸워줄게. 궁극기 안 쓰고 싸워보는 걸로 갑시다. 자, 한 명씩 덤벼. 한 명씩. 이겨줄게. 나 이렇게 안 지거든. 자, 누구부터 올 거예요? 허니비가 제일 먼저 들었으니까 허니비부터? 너부터야? 자, 싸우는데 난전하지 마세요. 난전 금지. 난전 금지입니다. 얘부터 좀 갈게요. 시작합시다. 궁극기 안 쓰, 궁극기 금지로 갑시다. 자, 덤벼. 자, 덤벼봐. 아니, 어, 아, 뭐, 아, 왜 안 나갔어? 응? 아, 왜, 아, 아, 에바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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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바거든요? 에바거든요? 어, 안, 안 돼. 안 돼. 어, 이거 왜 잡혀? 얘들아, 너무 붙었다. 떨어져라. 너무 붙었어. 다 떨어져. 너무 붙었잖아. 아니, 아, 아, 겁나 치사하게 그걸 들어? 그걸 들어? 그걸 들어? 그걸 들어, 이놈아? 끝났어요? 지지. 야, 우선은 피 회복하는 게 또 있을 텐데. 자, 우선 허니비 끝났고, 피 채우는 게 어딨죠? 피 채우는 게 어딨지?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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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 다 채우는 거는 설정이 어딨어? 없나? 기다려서 채워야 되나? 없나? 자, 주위에 있는 거 와곤이 오고 다 멀어져. 한 명씩은 다 싸워줄 테니까. 와곤이 오고 다, 다 멀어져. 와곤이 오고 다 멀어져. 와곤이 좀, 어차피 와곤이 끔살 되거든요. 피 안 채워도 되거든요. 가자. 와곤이 피 안 채워도 되지. 피 안 채워도 되지. 그치, 와곤아. 끝났잖아. 어, 이제 거의 다 끝났잖아. 벌써 반피 이상 달았잖아.
음, 거의 끝났잖아. 끝났잖아. 끝, 어, 이거 안 끝났어. 끝났는데 잘 가시고 다음 받을게요. 다음 누구 가지? 그래, 너 로우, 로우로 갑시다. 잠깐만 일로 오세요. 나무가 너무 시야 가린다. 뭐가 기습이야. <laughs> 자, 로우 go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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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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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아, 이게 왜, 왜 이게 또 반격기가 왜 맞냐. 아, 빵. 근처에 있지마, 얘들아. 멀어져. 근처에 있지 말아요. 역시 핑이 없어야지 잘 되는 거고, 잘 되는구만. 역시 핑이 없어야 돼. 아, 막았는데 이게 다, 다 맞네. 아, 안 보여. 나무 때문에 가려. 아, 이놈의 나무들 진짜. 나무 없애는 거 없나? 나무 때문에 안 보여요. 아이, 졌잖아. 야, 나무 때문에 내 모습이 안 보여. 나무 어디, 나무 지울 수 있나요? 객체 지우기. 나무 어떻게 없애지? 나무 다 없앨 수 없나? 나무만 싹 다 못 지우나요? 저 링크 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. 다음. 아이, 너 나한테 졌던 니잖아. 절로 가, 이놈아. 너가 할까? 안경쓴 너가 할까? 오케이, 일로와. 나무 어떻게 없애지? 나무는 싹 다 지우고 싶은데. 자, 너 절로 가라고. 야, 한해 근처 있으면은 나 여기 맨 밑에 내려가지고 서버 이거 밴 시키는 거 킨다. 어, 밴 킨다. 다른 사람들끼리 싸우고서 노세요. 밴 킨다 나. 서버 밴 시켜버립니다. Go go. 이거 뭐야? 채팅이 안 쳐지냐? Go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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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응? 아, 왜 안 되지?
이거 맞아 그냥. 왜 안 맞지? 내 공격? 이상하다. 내 공격 안 맞아요? 어, 맞긴 맞는데. 하나, 둘, 셋. 탕. 아, 근처에 있지 말라고 애들아. 밴 시킨다 했지. 잠깐만요. 저 디에이치분 밴당합니다. 어, 밴당한다. 아, 아, 대시 왜 안 써줘? 아, 대시 왜 안 써줘? 아, 나 뭔가 지금 되게 마음에 안 드는데, 뭔가? 뭐 내, 내 기술이 안, 나, 안 나가고 계속 맞기만 하는 게 나이 안 되면은 못 들어오긴 해. 지지. 잠깐만요. 나, 나무 한번 싹 밀어버리고 싶은데. 새로운 모드 열렸잖아. 스타트. 이거 솔로 모드 생기지 않았나요? 배틀. 엔드. 시작. 머리 위에 색깔인 친구들끼리 싸우는 모드가 생겼거든요? 아닌가? 이게 머리 위에 있는 색깔인 친구들끼리 싸우는 거 아닌가? 배틀 모드 솔로. 토너먼트가 있을 텐데. 솔로 토너먼트 엔드 스타트. 토너먼트가 생겼을 텐데. 자, 빨간색인 친구들끼리 싸우는 거거든요. 빨강인 친구들끼리 싸우는 걸걸? 어. 자, 빨강끼리 싸우는 걸 거야. 빨강끼리. 이게 이번에 새로 생긴 그 토너, 이거 서버 모드. 빨강끼리 싸우는 걸 거예요. 끝나면은 또 다른 사람 이렇게 바뀔 거임. 음, 맞아. 이거 토너먼트 모드가 생겼음. 애들아, 내가 비켜줘야지 쟤네가 싸우지 않을까? 이걸로 싸우면 되겠다. 그치? 이걸로 싸우면 되겠는데? 자, 봅시다. 또 어디, 저 끝나면은 또 다른 빨간색 친구들끼리 될 것 같아요. 근데 진짜 저거 야구 빠따 너무 사기야. 자, 좀 봅시다. 끝! 끝나나?
가로우가 사기긴 해. 그거 우리 친구가 나이가 어려서 안 되는 거라니까. 두 개로 눌러봐요. 두 개 돼 있는 상태로. 그럼 될 듯? 다음. 뭐야, 왜 토너먼트 안 끝나냐? 다음 라운드를 어떻게 넘어가? 넥스트로는 또 어떻게 넘어가? 어? 다른 사람 된 거야? 안 된 거야? 똑같은데? 불빛이? 다음으로는 왜 안 돼? 끝났잖아. 승리라고 뭐 인정해주고 이런 것도 있어야 되나? 음. 뭐 끝났는데? 어, 됐다. 어? 그 다음인가? 바뀌었어요. 어, 그 다음에 우리 둘이다. 맞나? 뭐, 두 명으로 했어. 아, 됐다, 됐다, 됐다.